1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오늘은 장문독해 영어. 모든 시험에서 장문독해가 들어가 있죠. 근본은 같습니다. 단지 차이라고 한다면 난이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난이도의 차이가 가장 크죠. 난이도의 차이라는 건 결국에 학생들에게는 체감적으로 읽고 싶지 않아지는 그러한 거부감을 느끼게 하기도 하죠. 그러나 난이도 차는 사실은 여러분들이 그런 지문을 자꾸 봄으로써 그 공포감, 그렇죠? 그 공포감을 극복해야 됩니다. 자, 그 공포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때로는 좁고 자잘한 기법을 쓰는 경우 있어요. 예를 들면 장문독해 보시면은 지문이 꽤 길죠. 보다시피. 자, 이 2018년 사관학교 문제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포감을 줄기 위해서 이 앞부분만 이렇게 읽고 두 번째 단락 요것만 읽고 세 번째 단락 이렇게 읽고 뭐 이런 형식으로 공포감을 극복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건 사실 도와주는 게 아니라 더 악순환이 돼요. 더 읽고 싶어지지 않죠. 인간은 기본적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 길로 가고 싶거든요. 저라도 그렇죠. 누구라도. 그래서 이 공포감은 피하면 피할수록 더 공포스러워져요. 다시 말하면 읽고 싶어지지 않는 거죠. 너무 기니까 내가 약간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공포감 반드시 극복해야 되고요. 막상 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장문독해는 실제로는 어렵지 않은 이유가 문장이 길수록 여러분들에게 힌트가 되는 그러한 지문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느 한 부분이 해석이 안 됐다 하더라도 해석이 되는 부분이 반드시 생기기 때문에 그를 추론할 수 있고 답을 유추해낼 수 있기 때문에 더 쉽게 풀 수 있는 게 사실은 장문독해입니다. 자, 그러므로 제가 말씀드린 것은 난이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니 공포감 느끼지 말고 좁게 자잘하게만 놀지 마라. 여러분 강사들에게 속지 마시고 반드시 다 읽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 그러면은 빠르게, 시간이 부족하니까 빠르게 읽어야 된다. 그럼 빠르게 읽는 방법을 강사들이 제시할 수 있느냐? 별로 없죠. 그래서 제 강의를 추천드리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빨리 읽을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영어의 공포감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며 해결책이기도 하죠. 적게 읽어서 최대한 읽지 않아도 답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다 읽는 걸 어떻게 빨리 할 것인가, 그게 바로 본질인 거죠. 본질을 피하지 마시고 공포감에서 빠져서 악순환을 겪지 마세요. 한번 피해가면 자꾸 피하고 싶어집니다. 자신 있게 읽으시기 바라요. 갑니다.
자, 이때 2차 세계대전 동안에 작곡가 이 사람은 뭐 쇼스타코비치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의 몇몇 동료들과 함께 러시아의 통치자 스탈린과의 미팅에 호출됩니다. 자, 이 사람은 그들에게 커미션을 준 거죠. 새로운 국가를 쓰라고 커미션을 줬습니다. 그래서 쇼스타코비치는 그 미팅, 스탈린과의 미팅이 굉장히 매혹적이다 또는 무섭다, 둘 중에 하나겠죠? 를 들었어요. 한 번의 misstep, 스텝을 잘못 밟은 거죠. 한 번의 잘못된 스텝으로도 당신을 어둠의 골목으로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공포스럽죠? 얘가 terrifying이 맞고요. 자, 그래서 그는 그 스탈린은 여러분들을 내려다볼 거라, 응시할 거란 거죠. 언제까지? 당신의 목이 타들을 때까지. Tighten, 조이는 거죠. 목이 조여질 때까지, 그런 걸 느낄 때까지 당신을 응시할 겁니다. 그리고 그 미팅, 스탈린과의 미팅은 자주 그래 했고, 그다음 어느 한 번 미팅에서 갑자기 나쁜 상황으로 턴, 상황이 전환됩니다. 그 ruler가 그 작곡가 중에 한 명을 비난하죠. 그의 형편없는 그러한 arrangement는 뭐예요? 정열 배열. 음악에서의 정열 배열은 뭘까요? 편곡인 거죠. 자, 그의 국가의 편곡을, 형편없는 편곡에 대해서 비판합니다. 한 명을. 그래서 이 겁먹고, 그쵸? 바보가 된, 바보같이 겁먹어서 이 사람은 인정해요. 자신이 arrange 하는 사람, 편곡자를 썼다는 거죠. 결국에는 형편없는 일을 한 편곡자를 썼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요. 여기서 그는 몇 가지 무덤, 다시 자기 무덤 판 거죠. 여러 개의 무덤을 파고 있는 겁니다. 명백히 그 가엾은 편곡자는 당연히 어떻게 했습니까? Task 일로 호출될 수 있었겠죠. 그리고 그 작곡가는 책임을 지는 겁니다. 고용한 곳에서 또는 해고한 곳에서. 당연히 고용이겠죠. 고용한 곳에 책임을 지고 그 또한 편곡자 또한 그 실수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할 수도 있겠죠. 그럼 다른 작곡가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뭐 쇼스타코비치를 포함해서 스탈린은 아주 무차별적이었어요. 가차 없었습니다. 일단 그가 공포의 냄새를 맡으면 가차 없어요. 쇼스타코비치는 충분히 그렇게 들어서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는 바보라고 생각했던 거죠. 편곡자를 비난한다는 것은 주로 오더를 따르는, 주문을 따르는, 명령을 따르는 이 편곡자를 비난한다는 것은. 그래서 그는 미묘하게 다시 방향을 바꿨다는 거예요. Conversation, 대화의 방향을 다른 주제로 돌렸다는 겁니다. 아주 교묘하게 돌렸다는 얘기죠. 미묘하게. 그래서 작곡가가 그의 자신을 오케스트라 편곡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냐 이런 형식으로 주제를 바꿨다는 거야. 편곡을 오케스트라적으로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요? 이런 주제로 변환했고요. 그렇다면 스탈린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 주제, 그 문제에 대해서.
항상 스탈린이 자신의 전문적인 어떤 그런 지식을 있다는 것을 입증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는 그 미끼를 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한 순간이 벗어난 거죠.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쇼스타코비치는 그의 마음의 존재를 여러 번, 여러 방식으로 마음의 존재를 유지했다. 이상하죠? 존재라고 하니까 이상해집니다. 영어가 이렇게 한글을 그대로 바꾸면 문제가 생겨요. 자, 우리가 정신 나갔다는 얘기죠. 정신이 나갔다는 것은 없다는 얘기예요. 없다. 부재했다는 얘기. 정신 없구나. 그 정신이 있다는 얘기는, 그쵸. 바로 그겁니다. 정신이 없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평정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쇼스타코비치는 정신 나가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마음의 존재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므로 평정을 여러 가지 방식으로 유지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내버렸다는 거죠. 스탈린이 그를 겁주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그가 스스로에게 그 남자를 그가 있는 형태로서, 다시 말하면 숏 뚱뚱하고 따리몽땅하고 추하고 상상력도 없고 뭐 이런 걸로서 그 스탈린이겠죠. 아무래도 스탈린을 스스로 보려고 했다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그 사람을. 그래서 그 dictator, 독재자의 유명한 꾀를 뜻한, 그렇죠? 꿰뚫을 듯한 그런 눈의 응시를 이거 단지 하나의 트릭이야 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그 자신의 창조성의 사인이 아니겠죠. 당연히 불완전하다. 아, 난 좀 insecurity, 내가 불완전해 라는 어떠한 신호로서 하나의 트릭으로 상대방을 응시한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스스로 그러겠다는 거야. 그게 바로 평정을 유지하는 방법이었던 거죠. 두 번째로는 쇼스타코비치는 스탈린의 그렇게 얼굴을 맞댔을 때 자신이 그에게 정상적 보통 하듯이 이야기하고 솔직하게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의 행위와 그의 목소리 톤으로 그 작곡가는 보여준 거죠. 겁먹지 않았어 라는 것을요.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읽어야 되고요. 빠르게 읽고 나서 읽는 방법은 제 강의를 참조하시고요. 강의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참조하는 게 아니라. ABC의 각 네모에 들어갈 말, 아까 봤듯이 매혹적이다, 아니다, 공포스럽다, 고용에 대해서 불완전이 맞겠죠? 정답 3번이고요. 일치불일치 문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학생가 그냥 이거 읽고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바보 같은 짓입니다. 여러분들이 읽고 올라가는 것은 읽고 보니까 뭐 소스키와 그의 동료들은 스탈린으로부터 국가를 작곡하는 의리를 받았다. 이거 읽고 나서 올라가는 거야. 이런 것은 말 그대로 겁먹었기 때문이에요. 그냥 쭉 빠르게 읽고 머리 기억에 남는 잔상들 있죠. 그것을 최대한 이용하시고 정확하게 좀 확인해 봐야겠다는 것만 찾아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 사람과 동료들은 스탈린의 국가를 작곡 의뢰 받았죠.
국가를 잘 편곡하지 못해 작곡가 한 명이 비난받았죠. 한 명? 이거 확인해 봅시다. 이거는 비난받은 거 맞죠? 이 사람은 지시를 따른 작곡가를 남아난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했다, 생각했다. 맞습니다. 스탈린 자신의 전문적 지식을 지녔음을 입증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입증하는 것을 원치 않았다? 갈구했어요. 저는 4번인 거죠. 이렇게 답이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거 스탈린의 전문 지식인가 수업색의 전문 지식인가 헷갈릴 수 있겠죠? 그때 확인 작업. 5번 넘어갈까요? 이 사람은 스탈린이 두려워야 한다는 걸 보여줬다. 분명 없었죠? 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확실한 건 지우는 거예요. 우선은. 이런 거. 확실한 거 지워봅시다. 자, 이제는 정답으로 4번이 나왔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했을 땐 지우고 나면 몇 개 남죠? 확인만 하는 거예요. 한 명이 맞나? 자, 한 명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두 명일 수도 있고 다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에서 비난하는 장면이 나오죠. 비난한다. 한 명 보이죠? 작곡가 한 명 맞네요. 그러면 이거는 지우고요. 자, 많이 지워졌죠 이제. 자, 그러면 남아있는 거 이거 해볼까요? 어리석은 일이다. 이건 맞았죠? 나와 있었고, 전문 지식, 스탈린은 자신의 전문 지식을 지녔으면 입증하는 것을 원치 않았다. 입증을 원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갈망했죠. 전문 지식을 입증하기를. 그래서 몇 개를 물었다가 아니겠습니까? 그럼 정답 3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물론 4번 이렇게 된 거죠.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사실은 모든 이러한 문제들은 속독을 원해요. 빠르게 읽는 거죠. 근데 속독이라는 것은 빠르게 읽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빨리 읽어야 될까요? 그 방법. 어떻게 하면 빨리 읽죠? 이거는 바로 이게 가장 중요한 노하우죠. 그래서 강의를 당연히 공개할 수 없는 겁니다. 노하우를 공개하라는 것은 도둑놈 심보죠. 노하우는 공개할 수 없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나 이런 해석하는 건 공개할 수 있어요. 이거 뭐 해석하는 거 저마다 누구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노하우가 있어요. 속독은 반드시 노하우가 필요하고 그냥 되는 거 아닙니다. 예, 절대 되지 않아요. 과학적 방법이 필요해요. 자신의 어떤 개인적 경험 뭐 이런 걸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럴 때 이걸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원하고 있는데 원하는데 이걸 못하니까 좁고 자잘한 기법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기법들을. 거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하나 잘 보세요. 다 읽습니다. 아, 제 주변에 다 읽지 않고 푸는 학생이 있던데요. 꽤 잘하던데요. 내가 말한다는 건 정상적인 잘하는 거예요. 그냥 이상한 애들이 있습니다. 몇 번 시험 잘 볼 수 있어요. 그러나 평균적인 실력이 없는 애도 있습니다. 문제는 가시 기본적인 어떠한 평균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 영어에서는 90점 맞던 애가, 예를 들면 90점 맞던 애가 예를 들면 이게 뭐 이렇게 경찰대 영어 가면은 뭐 사관학교 영어 가면 뭐 8점 만다. 이러면 이제 이 사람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딱 보시면 알겠죠? 뭐 7점 만다 그러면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죠. 아, 얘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괜찮은데 어느 정도 수준이 좀 확 떨어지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전반적으로 잘 보는 학생도 있어요. 그런 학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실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